반갑습니다. 김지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부모 교사를 위한 칠월 학원복음화 중에서 이과를 나눌 차례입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전 세계가 재앙시대를 맞고 있습니다. 수많은 교회가 있고 교인들이 있지만 왜 재앙시대를 막지 못하는지 우리가 칠월 학원복음화를 통하여 이유를 찾게 하시고 후대에게 정확하게 전달하게 하옵소서. 세계복음화 시대에 재앙을 끝내고 이삼칠 오천 종족을 살릴 미래의 렘넌트 전도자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이 칠월 학원복음화는요, 어, 제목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일과 왜 노예로 갔을까요? 이과 십사 대 동안 블레셋에게 고난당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삼과 아수르 아람에게 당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사과 또 바벨론으로 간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러분, 이스라엘은 언약 백성입니다. 하나님은 전 세계 어느 민족보다도 이스라엘을 먼저 택하시고 이 예수 그리스도 언약 주셨습니다. 세계복음화 언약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축복받은 이스라엘에는 재앙이 끝이 없었습니다. 계속해서 노예되고 포로되고 속국됐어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이 칠월 학원복음화를 렘넌트들에게 전달하면서 전 세계에 수많은 교회와 교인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닥쳐오는 재앙시대를 막지 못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메시지를 붙잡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언약 가진 우리 렘넌트들에게 지금 무엇을 회복하기를 원하시는가, 그 답이 전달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왜 이스라엘 백성은 계속해서 노예, 포로, 속국, 이 재앙의 쳇바퀴를 벗어날 수 없었을까요? 말씀보다 내 생각이 앞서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기보다 내 주장이 더 컸고요. 전도하기보다는 내 수준에 매여버린 겁니다. 지금 이 시대도 마찬가지죠. 우리 렘넌트들이 말씀보다 내 생각이 앞서고 기도보다 내 주장이 더 중요하고 전도보다 내 수준 때문에 미리 전도를 포기해버리는 이런 상황이 돼버리면요, 우리 렘넌트들도 자라서 노예, 포로, 속국을 되풀이하는 종교 생활을 할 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종교 생활을 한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칠월에는요, 우리 렘넌트들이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 지금 또 세계복음화를 이루고 계시며 내 기도를 듣고 보좌의 캠프를 이루어 나가시는 이 예수 그리스도 성삼위 하나님 보좌의 흐름 속으로 들어가며 그 능력을 체험하는 칠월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서론이 기도예요. 가장 편안하고 행복한 이십사 기도를 누려요. 여러분, 우리 아이들에게 기도가 어떻게 받아들여지는지 이번에 한번 질문해 보십시오.
기도가 정말 편안한지, 기도하고 나면 행복한지, 만약 기도가 행복하다면 왜 기도가 행복한지 이유를 한번 질문해보고 대답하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때론, 때로는 어, 기도가 즐겁거나 행복하지 않아요. 기도가 너무 어, 부담스러워요. 맨날 칠칠칠 하라 그러고요. 칠칠칠 외워지지도 않아요. 이럴 수도 있습니다. 또는 기도하려고 마음은 먹지만 기도 안 할 때가 더 많아요. 사실상 우리 어린이들은 기도가 되지 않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도가 뭔가요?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끝! 이 복음을 내 것으로 누리는 게 기도잖아요. 끊임없이 내 눈앞에 보이는 여러 가지 문제와 환경 속에서 복음을 내 것으로 누릴 수 있는 게 기도잖아요. 그래서 이 복음을 누리는 것이 기도예요. 다 반대로 말하면 기도의 비밀을 누리지 못한다면 복음도 내게 누려지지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 칠월의 서론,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 복음이 나의 것이라면 그 안에서 나는 이 복음을 어떻게 누리나요? 행복하고 편안하게 기도로 누리는 겁니다. 요셉처럼 어디서든지 기도할 수 있어요. 어떤 상황에서도 괜찮아요. 기도할 수 있으니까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요셉이 누렸던 이십사 행복한 기도죠. 요셉은 억지로 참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게 너무 행복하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언약이 너무나도 확실하기 때문에 흔들릴 이유도 없고 실망할 이유도 없고 억지로 참고 버틸 이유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노예로 있을 때도 행복했고 감옥에 있을 때도 편안했고 마침내 바로왕을 만나서 언약이 성취됐을 때는 당연한 거예요. 기적이 아니고 당연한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진 거죠. 그래서 이십사 기도를 누리고 있으면요, 하나님께서는 어느 날 우리 렘넌트를 통해서 교회를 살리게 하시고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의 빛을 비춰서 살릴 수 있도록 문들을 열어주십니다. 그것이 기도죠. 이, 기, 이 하나님께서 주신 이 복음을 가장 행복하게 누리면서 내, 지금 내 상황에 상관없이 이미 언약은 선포되었고 그렇다면 언약은 이미 성취된 거다. 이 참된 믿음이 회복되는 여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묵상 주제 이과 십사 대 동안이나 블레셋에게 고난당한 이유가 뭡니까? 아니, 복음이 있으면 행복하고 편안함인데 무엇 때문에 계속 고난을 당했을까요? 왜 이스라엘은 이렇게 고난의 쳇바퀴가 끝나지를 않았을까요? 이유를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이번에 이 본론 말씀 들으면서 자, 지금 머릿속으로 생각해 봐. 분명히 답이 나와요. 그러니까 끝나면 네 생각을 나한테 말을 해주세요. 이렇게 미리 얘기하고요. 또 두 번째 묵상 주제, 이십사 기도가 복음을 누리는 가장 중요한 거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이것도 답이 나오죠. 여러분 본론 말씀, 결론 말씀 잘 들으면 답이 나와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집중하고요. 머릿속으로 생각하세요. 어, 이유가 무엇인지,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그리고 끝나면 너의 이야기를 나에게 들려주세요. 네, 이렇게 얘기하시고 본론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본론! 십사 대 동안이나 블레셋에게 고난당한 이유가 도대체 뭡니까? 아니, 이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를 건너와서 가나안을 정복한 정복자 민족이잖아요. 전쟁을 잘합니다. 실력이 있다니까요. 그런데도 이 계속 고난당하는 이 이유가 대체 뭐냐? 딱 답이 나옵니다. 일대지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 뭡니까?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여러분, 왕이 없다 이 말은요, 이스라엘의 영원한 왕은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우리의 영원한 왕이기 때문에 성령 인도, 성령 역사, 성령 열매 삼백 퍼센트 성령의 캠프가 보장이 된 거예요. 그런데 이런 능력, 이런 은혜를 하나도 누리지 못했어요. 왜요? 하나님이 왕이 아니고 내가 왕이거든요. 내, 내 소견, 내 생각이 최고고 내 주장이 최고고 내 수준에서 넘어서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러면 겉으로는 똑똑한 것 같고요, 잠깐 잘 되는 것 같이 보이지만 사실은 그 마음속에 흑암의 망대가 가득하게 높게 깊게 세워지고 있는 거예요. 당장은요 말싸움에서 이기는 것 같고 당장은 뭐 잘 나가, 잘 나가는 것 같지만요, 결국 그 안에는 흑암의 망대가 세워지고 사탄의 장난감 노릇밖에 못하는 겁니다. 그게 이스라엘의 영적 상태였고 자칫하면은 우리의 영적 상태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내 생각, 내 주장, 내 수준 속에서 흑암의 망대가 세워져서 사탄의 장난감 노릇하고 있던 그 시대에 하나님께서 렘넌트를 부르셨어요. 누굽니까? 사무엘이죠. 오늘 말씀 본문 사무엘상 칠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사무엘은요, 그때 당시 이스라엘 백성이 완전히 우상숭배하고 그러면서 어, 내 소견, 내 소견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고 종교적으로 이렇게 답을 딱 알려줘야 돼. 엘리 제사장은요, 영적인 힘이 다 빠져버려서 그냥 자기, 자, 자기 처소에서 잠이나 자고 있었다고 그래요. 그런데 그때의 이 사무엘은요, 언약궤 옆에 있었다고 합니다. 이 말은 뭔가요? 망대를 바꾸었다는 거예요. 내 생각, 내 주장, 내 수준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께로 나의 망대를 바꾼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이 성삼위 하나님의 보좌의 흐름으로 내 망대를 바꾼 겁니다. 그게 칠망대 칠여정 칠이정표 기도죠. 이 사무엘의 망대를 바꾸니까 나중에 자라서 어떻게 됐나요? 미스바 운동을 일으켰습니다. 이스라엘 민족 전체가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면서 흑암의 망대에 완전히 사탄의 종, 이 종노릇하고 있는데 이, 이 사무엘이 이스라엘 전체의 영적 흐름을 바꾸어 버린 거예요. 백성들아 미스바로 모여라. 우리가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자. 그러면서 많은 백성들이 미스바에 모인 가운데 어린 양으로 피제사를 드린 겁니다. 말하자면 예수 그리스도 피언약을 다시 한번 회복시킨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보좌의 능력으로 역사하셔서 그 쳐들어오는 블레셋군 우, 우박이 내려서 다 도망가고 이 이스라엘 백성이 그 도망가는 적군의 뒤를 쫓아가서 기념비를 세웠잖아요. 에벤에셀, 하나님이 여기까지 도우셨다. 먼저 내 안에 이 영적인 망대가 바뀌면요, 우리의 눈에 보이는 이 현실 세상 속에서도요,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로 기적이 일어나는 겁니다. 자, 바로 이 사무엘 Remnant, 우리가 기르고 있는 Remnant가 정말 이 사무엘처럼 우리 가문과 교회와 이 시대 전체의 영적인 흐름을 바꾸어 버리는 그런 Remnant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삼대지 바로 이 사무엘이라는 Remnant를 통해서 다음 세대 Remnant 다윗이 세워졌습니다. 이 다윗이, 다윗은요 원래부터 하나님 잘 믿고 원래 찬양하고요 이런, 이런 Remnant였어요. 그런데 어느 날 어느 날 사무엘 선지자가 딱 다윗을 찾아온 거예요. 그리고 너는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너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신 이유가 무엇이냐? 지금 이 민족이 사울이 왕이 돼가지고 지금 하나님을 믿는 척하지만 사실은 우상숭배나 마찬가지다. 망대가 사탄의 망대, 흑암의 망대다. 너는 이 민족의 망대를 바꿀 왕이다. 이렇게 하나님의 언약이 다윗에게 전달됐을 때 다윗은 미래를 미리 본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나의 미래에 이 일을 이루시겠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시고 언약궤를, 언약궤를 딱 이렇게 모실 성전을 회복하게 하고 모든 이스라엘 민족들이 언약을 회복하게 하는데 나를 쓰시겠구나. 나의 씨브이디아이피가 언약 속에 보여버린 겁니다. 어, 그러니까 성장했을 때 어떻게 됐나요? 저 거인 골리앗을 무너뜨려 버린 거예요. 사울 왕도 하지 못하고 형들도 하지 못하고 그 이스라엘 군인 아무도, 어른들도 아무도 하지 못한 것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영적 싸움에 승리해버린 겁니다. 단순히 눈에 보이는 거인 골리앗을 무너뜨린 게 아니고요, 이스라엘 전체를 붙잡고 있던 우상 숭배와 이 하나님 알지 못하는 불신앙의 이 흑암, 흑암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완전히 무너뜨려 버린 겁니다. 그래서 결론, 아니 이 사무엘이 다윗이 망대를 어떻게 바꾸었나요? 망대를 어떻게 세웠나요?
이 행복한 이십사 기도로 하나님의 망대를 탁 세워나간 겁니다. 그래서 결론, 이십사 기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삼집중이에요. 아침에 오 분 이상씩만 집중해요. 선생님한테 배운 호흡하면서, 그러면서 이번 주에 받았던 강단 말씀 묵상하면서 오 분 이상만 기도해요. 그리고 오늘 학교에 가서 만남의 축복 누리도록 전도에 문 열어주시도록 기도해요. 그러면 낮 동안엔요, 이 응답을 계속해서 확인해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밤에는 내일을 위해서 삼백 퍼센트 준비하는 거예요. 학업의 준비도 하고요. 전도 자료도 준비해 보고요. 그리고 나의 전도 대상자를 위해 기도하면서 삼백 퍼센트 준비하는 시간을 가져요. 이게 삼집중입니다. 아침, 낮, 밤. 그러면요, 자연스럽게 하나님께서 내 안에 하나님의 망대를 세워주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미래에 이삼칠 오천 종족 살릴 그 응답을 미리 딱 준비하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묵상 주제 다시 한번 딱 보고 답을 생각하는 거죠. 자, 무엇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아이들에게 묵상 주제를 미리 던져주고 또 학원 보고만 맨 뒤에 보면 말씀 포럼으로 편집 설계 디자인해요 하면서 기도문 만들기도 나오고 이러잖아요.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뭡니까? 묵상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외운다고 내 안에 망대가 서는 게 아니잖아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식으로 받아들이면요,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처럼 노예포로 속국의 그 쳇바퀴를 돌 뿐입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정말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로 붙잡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게 묵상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 렘넌트들에게 어떻게 메시지를 전할까 막 기도하고 고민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그것만큼이나 중요한 게 어떻게 하면 우리 아이들을 생각을 하게 만들까, 어떻게 하면 우리 아이들이 입을 열어서 말을 할 수 있게 할까, 어떻게 하면 우리 아이들이 스스로 기도할 수 있게 할까, 이걸 고민하면서 참된 묵상 시대, 금토일 시대 열어가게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맡기신 렘넌트들은 반드시 이삼칠 오천 종족의 복음의 빛을 비추며 전도의 시스템들을 만들어 나갈 미래의 전도자들입니다. 여기에 저와 여러분은요, 이런 렘넌트를 기르는 흔들리지 않는 절대 망대입니다. 이 더운 여름에도 성령의 충만함으로 넉넉히 이기시고 후대를 기르는 일에 헌신하시면 이 여름이 끝났을 때에 어느새 영적으로 쑥 자라있는 아이들을 만나게 되실 겁니다. 어, 이 학원복음화 피피티, 하나님께서 주신 이 학원복음화 메시지를 후대에게 전달할 수 있도록 피피티를 어린이 선교국 홈페이지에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운 받으시고 여러분의 현장에 맞게, 여러분이 가르치는 렘넌트의 수준에 맞게 수정 보완하셔서 어, 하나님의 도구로 활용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전국과 세계에서 다음 세대 렘넌트를 기르고 있는 모든 부모 교사들에게 흔들리지 않고 무너지지 않는 여호와의 절대 망대로 세워지는 힘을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